솔루스 첨단 소재의 주가가 어제 강하게 하락을 하는 모습입니다. 오 점 삼 퍼센트 떨어지면서 오 일 이평선 하방으로 깨버렸는데요. 여러분들 이건 N자 반등에 대한 기대감일까요? 아니면 세력들이 전부 털고 나간 걸까요? 자, 일단 거래량 흐름을 보시면은 양봉 올리는 동안에 세력들이 돈을 썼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윗꼬리 음봉에서 거래량이 안 들어왔다, 세력들이 돈을 안 썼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앞구간에 있는 매물을 해소하기 위한 흐름이 아닐까라는 합리적인 추측을 해볼 수가 있고, 분봉 차트로 넘겨서 여러분들 확인을 해보시면은 자, 지금 장 초반, 장 초반에만 요렇게 올랐다가 확 떨어져서 계속 같은 자리를 맴돌았다. 즉 요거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물량을 이탈시켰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렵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일단 지금 전체 시가총액이 지금 칠천억 수준이고 유통비율, 유통비율이 사십육 퍼센트짜리 기업이에요. 전체 주식수가 칠천만 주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나오고 있는 거래량 오백만 주를 바탕으로는 절대 여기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다 털었다고 보기가 어려운 거죠. 자, 이거는 되게 간단한 여러분들 차트적인 그리고 유통 물량적인 접근이라서 여러분들 간단하고 심플하게 먹히는 부분인데, 지금 전반적인 흐름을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거품이 꼈다라는 부분들이 강하게 드러나고 있죠. 자, 지금 셧다운 종료되더라도 파월 연준 의장이 십이월부터 긴축을 종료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긴축 종료는 사실상 금리 인하 사이클을 만들겠다라는 거고, 근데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동결이라는 얘기를 에프오엠씨에서 하게 되죠. 게다가 오라클 같은 경우엔 과도한 에이아이 인프라 확장에 막대한 자금 조달을 위해서 부채를 숨기고 있다라는 이런 거품론이 강하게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 증시가 강하게 하락하고 지금 에이아이 칩 관련된 종목 도쿄 증시에서는 하한가를 가는 모습까지 보이면서 증시가 완전 무너지고, 여기에 지금 테슬라에서 일만 대 리콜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면서 이차전지까지 망가진 모습이에요. 그래서 솔루스 첨단 소재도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을 연출을 하게 된 건데, 자, 지금 여러분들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거는 솔루스 첨단 소재는 이차전지가 아니다. 이에스에스용, 어, 이에스에스용이다. 그래서 요거 관련해 가지고 이제 조만간 우리나라에서 일조 원의 국내 정부에서의 입찰권이 있기 때문에 요 이후에 가격 급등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테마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 게다가 솔루스 첨단 소재는 이에스에스용 전지박 비중을 이십 퍼센트로 확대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면서 다른 이차전지 종목들과는 조금 다른 흐름을 연출하고 있다. 예, 따라서 다른 애들 막 이렇게 빌빌 길 때, 어, 시장이 조금 조정된 이후에 얘는 상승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 그럼 그 출발 시점은 언제냐? 매수 신호가 들어올 때이다. 매수 신호. 자, 요거 여러분들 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게 되면은 이 매수 신호가 들어오게 되면 여러분들 통상적으로 주가가 잘 올라갑니다. 엔케이 매수 신호 들어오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그죠? 그 다음으로 또 뭐 메타랩스 한번 볼까요?
이렇게 매수 신호 들어오고 주가 급등합니다. 셀바스 헬스케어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고 주가 상승 크게 나와주는 모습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솔루스 첨단 소재에서도 매수 신호를 기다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충분히 눌린 다음 매수 신호 나오는 거 기다려야죠. 요거는 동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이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 전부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중간에 갑작스럽게 알려드릴 테니까 동영상 중간에 놓치지 않으시기 바라고요. 여기서 더 중요한 점, 제가 아까 이야기 드릴 때 지금 시장이 무너지는 게 결국에 이런 거품에 대한 부분들, 실적 나쁜 애들 위주로 하락이 나온다. 실적 좋아도 고평가되어 있는 애들은 하락이 나온다라는 것을 봤을 때 지금 주식시장에서의 생존 전략은 여러분들이 내 종목, 내 보유 종목들이 실적 대비 적정 가격을 산출해 봤을 때 고평가가 돼 있는 종목들은 전부 떨어지더라 라는 이 공통점을 발견하셔야 되고, 생존하기 위해서, 험난한 주식시장에서 생존하기 위해서 적정 가격을 반드시 체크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오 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삼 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만 육천칠백칠십이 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날 만 오천백팔십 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오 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백삼십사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시월 십육일, 시월 십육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시월 십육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주가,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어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월 십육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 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에스오에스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혼자서도 좀 대응하실 수 있게끔 이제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법을 알아볼 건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요 기준선 하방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사실은 여기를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부분까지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반등해주게 되면은 여기 위에 무조건 올라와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다면 아래쪽으로 깨져서 한 사 개월 정도는 더 힘든 구간을 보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 아마 여러분들이 스스로 대응이 가능하실 거라고 봅니다. 근데 내가 주식 초보자인데 도대체 이런 내용들만 보고 어떻게 혼자서 대응을 하라는 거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또 특별하게 준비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인 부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삼십만 원 상당의 주식 분석 프로그램 제가 직접 코딩해서 판매를 계획 중인 제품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드리려고 하는데요. 프로그램 완성본의 디버깅을 위해서 구독자분들께 이 프로토타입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이 최종본이 완성되는 시점에는 이벤트를 종료할 예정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프로그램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사용해 보시면서 수익 내시는데 충분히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버그가 있는 부분을 저에게 따로 이야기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프로토타입의 기간에 크게 구애받지 않게끔 사용하실 수 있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의 정석이죠. 재무 분석, 수급 분석, 타점 분석을 모두 이 프로그램 안에서 진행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제 핸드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정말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제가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전달드리도록 할 거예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이거 성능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안내를 좀 드려보자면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성원에 힘입어서 우리나라 조선 관련 종목들이 미친 듯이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물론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앞서 안내드렸던 대로 타점 잡고 들어가셔도 좋겠지만 이 종목의 적정 가격은 어디인지, 차트 대응을 하는 건지 매집 대응을 하는 건지, 이 종목의 대장은 누군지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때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에 들어가야 하는지가 명확하게 나온다. 타점 예측 신호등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면 우리는 빨, 노, 파 세 가지 신호등을 바탕으로 언제 진입을 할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빨간불에는 멈춰서야 하고 파란불에 움직여야 하겠죠. 자, 빨간불이 아닌 이 주황색 불이 들어왔던 요 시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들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려 보니까 대략적으로 이십오 년도 구월이 되기 직전 타이밍에 우리가 진입할 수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부분 주황색으로 변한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그러면 구월이 되기 직전 요때쯤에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건데 마침 이 자리에 매수 신호가 들어있고 이 자리가 칠천육백 원 부근인데 이 종목의 예상 피이알 기준으로 팔천 원이 적정 주가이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매집을 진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끌고 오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를 제외하고 외국인 투자자와 연기금 투자자, 금융 투자자, 투신 투자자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홀딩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어, 요것만 봤을 때는 딱히 별로 끌리는 것 같지 않은데요. 아, 그리고 이런 건전한 종목들 말고 어떤 테마성이 높은 종목들은 안 먹히는 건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대왕고래에 대한 이야기를 강하게 끌어나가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었던 한국가스공사, 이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에서 뻘겋게 물들고 강한 상승이 나타났는데요. 이 종목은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했을 수 있을까? 어떻게 이 고점 자리에서 매도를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당연하게도 여기에서 검색란에 한국가스공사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여러분들 자동으로 이렇게 종목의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 계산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에서 분석 버튼을 클릭한 이후에 저는 십 년치를 권장드리는데요. 십 년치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하고 타점 분석이 나오는데요. 어? 이거 생각보다 별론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쪽에 보시면 매수 매도 신호를 급등락 관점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어때요? 바로 바뀌죠? 자, 여러분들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했어야 되겠습니까? 답은 너무나도 뻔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전혀 성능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이 링크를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한국가스공사는 어때요? 너무 저렴하죠? 그리고 빨간불에서 파란불로 바뀌어가는 중이에요. 그죠? 자, 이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매집을 좀 해봐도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우측에 한국가스공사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시라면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한국가스공사 영상 꼭 참고하시면서 구독 버튼 누르시기 바라고, 구독 누르신 김에 아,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프로그램은 제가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서 아, 나는 근데 어떤 종목이 좋은 건지 잘 구분 못할 것 같은데 어떤 후보군을 추려야 할지 감이 안 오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아서 이 회심의 일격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고 빠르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검증된 방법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외국인을 따라 사면 진짜 수익이 날까요? 라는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일일자로 연구하고 시뮬레이션하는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는 방법, 자, 요런 방법을 제가 사용을 했어요. 요 방법을 사용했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자동으로 필터링 해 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매매 기준으로 종목을 매매하는 방법을 적용해 봤더니 수익이 항상 시장 대비 오버퍼퓸 하더라, overshooting을 내더라 라는 겁니다. 그런 종목들을 제가 여기에 필터링을 해서 종목을 자동으로 검색이 되게 올려놨습니다. 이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이 기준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하시면 좋겠다. 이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카카오페이 증권 믿어볼만 하겠죠? 자동으로 필터링 해주는 기능이 여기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해보셔라. 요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나가는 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주식 프로그램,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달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왜 백 퍼센트 무료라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실 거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보유 종목들 그리고 관심 종목들 충분하게 올바른 대응 그리고 기준을 가지고 대응해 나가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앞날이 짱짱해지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